통하! 미스터 버킷입니다. 여러분, 제가 저번 영상에서 300c 실내 커스텀을 싹 한다고 말씀 한번 드렸었는데 오늘 제가 또 더비에 방문을 했습니다. 오늘 또 더비개러지를 방문한 이유가 뭐냐? 벌써 300c 실내 커스텀이 끝나서 온 건 아니고요. 저번 영상에 말씀드렸듯이 더비개러지 대표님께서 또 이탈리아에서 또 300c 커스텀에 들어갈 도료가 도착을 했다고 연락을 주셔가지고 이렇게 또 방문을 했는데요. 도료가 온 것도 온 것이고 실내를 어떻게 어떤 색상으로 올릴지도 여러분들에게 먼저 공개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는데, 일단은 지금 300c의 상태가 어떤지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시죠. 또 이렇게 300c가 저를 반깁니다. 근데 많이 달라요. 실내가 지금 작업을 위해서 다 탈거가 되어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털거 벗은 300c의 실내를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일단 뭐 시트부터 시작해서 패널들, 그리고 위에 천장, 그리고 A pillar, B pillar, C 필러까지 이렇게 전부 다 탈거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일단은 1차적으로 시트랑 큼지막한 부분들을 탈거를 한 뒤에 작업을 마치고 그 다음에 또 어떤 게 들어가냐면요, 바로 이 대시보드랑 핸들, 그리고 도어 트림, 이런 부분들까지 싹 색깔이 바뀌어서 커스텀이 들어갈 예정이라 일단은 큼지막한 부분들부터 먼저 탈거가 돼서 작업이 이루어질 예정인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더비개러지 안에 들어가서 대표님 만나보고, 자, 어떤 색상이 지금 이탈리아에서 멀리 멀리에서 넘어왔는지 확인을 먼저 해보도록 하시죠. 아, 또 이렇게 작업하시고 계시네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아니 지금 도료가 도착을 했다고 연락을 주셔가지고 이렇게 방문을 했는데.
네네네. 도료가 지금 이탈리아에서 왔는데요.
네네네.
아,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려서 예, 이거 항공편으로, 항공 페덱스로 해서 통해서 받았습니다.
<laughs> 페덱스요.
네, 택배비 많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제
지금 그러면 이거 지금 작업하고 계신 게 이건 뭐예요?
이것도 가죽 도료인데 일단은 하얀색을 먼저 뿌려놔야 이게 발색이 잘 돼요.
네네네.
그래서 아무래도 300c 지금 가져오신 차량이 색깔이 많이 어둡기 때문에 그 위에다가 바로 색깔을 올리게 되면은 발색이 잘 안 됩니다.
오. 네. 조색이랑 밑바탕을 하시려고 하얀색 페인트를 지금 이렇게 조색하고 계신데, 이제 드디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300c 실내 커스텀 어떤 색상으로 올라갈지 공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저희 어떤 색상이 올라가는지 공개하도록 하시죠. 짜자잔.
<laughs>
와, 색깔 너무 영롱하고 이쁜데요?
테스트를 해본 건데 그래도 이 정도면 잘 나온 것 같아요.
네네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할 예정이 있습니다.
와. 지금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300c 실내 색상을 처음으로 공개를 이렇게 했는데, 와, 색상 너무 영롱하고 이쁘지 않습니까? 이 색상이 정확한 code name이 어떻게 되나요?
에르메스 주황색이라고는 하는데 뭐 거의
네. <laughs> 약간의 차이는 있다. 거의 흡사하다.
같다고 보시면 돼요. 제가 조색을 한 거기 때문에.
예.
예.
이탈리아에서 넘어온 이유가 이게 진짜 그 명품 에르메스에 들어가는 그 도료랑 똑같은 도료라면서요.
거의 같다고 보시면 되는데, 근데 완전히 똑같지는 않죠, 사실.
네네네. 아. <laughs>
<laughs> 지금 화면상으로는 약간 좀 붉은빛이 있어 보이는데 사실 실제로 보시면 굉장히 좀 다릅니다.
네네네. 완전 오렌지 색깔이죠.
네, 맞습니다.
지금 대표님께서 일단 헤드레스트를 먼저 작업을 해주셨고, 그리고 또 이제 저희 공동 대표님이신 또 설빈 대표님께서는 천장 이 스웨이드 작업, 이것도 역시 지금 똑같은 주황 색깔로 같이 이렇게 깔맞춤을 하려고 작업하고 계시는데, 우리 설빈 대표님 잠깐 만나보도록 할까요?
네네. 네. 네네. 예, 맞습니다.
아, 또 이렇게 우리 설빈 대표님까지 모시게 됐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지금 천장하고 A pillar, B pillar, C pillar 이제 스웨이드 들어가는 부분을 또 이렇게 작업을 해주셨는데, 지금 보니까 간단하게 여기가 지금 썬루프 커버인 것 같은데 이걸 또 이렇게 작업을 해주셨어요.
네. 네. 예. 네, 다 돼 있는데 천장만 지금 본드를 뿌려놓은 상태고, 근데 왜냐면은 저희가 지금 도색 색깔이랑 천장 색깔을 조금 맞춰보려고 주황 색깔로 가고 있는데 이걸로 해서 검정 색깔로 해서 들어갈지 고민하고 있어요.
네네. 네네네. 아,
지금 살짝 색깔이 조율이 좀 잘 돼야 될 건데 지금 저희 다른 팀장님이 하시는 저거 커스텀 색깔이랑 저희 원단 색깔이랑 좀 어울려야 된다 보니까.
네, 많이 근데 차이가 나진 않는 것 같은데요. 지금 화면상으로 봤을 때는 되게 색깔이 잘 어울리는 것 같거든요.
그쵸. 빨간 빛이 조금 많이 들어갔어요. 빨간 빛이, 네, 레드 계열이 살짝 들어가서, 왜냐면 천장으로 올라가면은 음향이지다 보니까 어떤 색깔을 해도 검정 색깔이 들어가요.
아, 레드 계열이 약간, 네, 어두워져서.
그러다 보니까 최대한 밝은 색깔로 작업을 하려고 하는데 원단으로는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아요. 특이한 색깔들이 수요가 없다 보니까 공장들이 문을 많이 닫았어요.
또,
그래가지고 이제 나오는 데가 한정적이다 보니까 이제 원단을 저희가 뭐 만들다거나 아니면 나염을 한다거나 뭐 작업은 많은데 지금 이 상태로 들어갈지 좀 고민하고 있습니다.
네네.
아직까지는.
그럼 지금은 일단 이 썬루프 커버만 작업이 다 되어 있는 상태인 건가요?
이거 하고 필러들까지.
필러들 한번 볼 수 있을까요, 대표님?
네.
지금 이게 제 차 들어가는 그 필러 라인인가요?
네, 이제 A pillar, B pillar, C pillar 이렇게 작업을 해놨는데, 해놓고 나니까 저희가 이제 도색도 다른 파츠들이 많잖아요.
네네네.
핸들 파츠나 아니면 이제 B pillar 같은 경우에는 안전벨트 클립 같은 것도 다 이제 플라스틱이다 보니까 그런 부분은 도색을 해야 되는데 아마 투톤으로 들어가지 않을까.
네.
천장도 원톤으로 하면은 그냥 주황 이런 느낌이다 보니까 뭐 손잡이가 보이거나 뭐 그렇게 딱 보이지가 않아가지고.
네네. 이런 파츠들은 주황으로 가되 나머지 파츠들은 약간 블랙 계열로 지금 생각을 하고 계시는군요.
그쵸. 네.
너무 이쁜데요?
네, 이 스웨이드가 이쁜 스웨이드라 잘 나오기는 하는데 이제
그러니까요. 이게 예전에 제 차 6세대에 머스탱 작업했을 때 스웨이드로 했었는데 색깔만 다른 거죠?
네, 원단이에요. 네. 네. 아, 이거는 중모예요. 살짝 길어요. 이제 색깔이 들어간 건 단모면은 이제 조금 없어 보이거든요. 네, 검정 색깔은 이렇게 많이 자국은 많이 안 남는데 이제 색깔이 있는 거는 중모라 가지고 살짝 이제 자국이 있습니다.
네. 네네. 스웨이드다 보니까 어쩔 수 없는 부분이잖아요.
그쵸.
제가 항상 이제 약간 어둡고 그런 계열만 보다가, 예.
칙칙한 걸로 많이 갔죠. <laughs> 그쵸.
근데 확 밝아지니까 이거 제 차에 꼈을 때 어떻게 바뀔지가 지금 기대가 되는데 벌써?
저도 지금 기대는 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 색깔 많이 작업을 하는 색깔이 아니라 가지고.
그러니까요. 자, 이렇게 스웨이드로 천정하고 필러 부분을 또 이렇게 작업을 해주셨는데, 그러면은 필러하고 천장 작업 그리고 그 포인트 작업까지 되면은 우리 설빈 대표님께서 하시는 작업은 끝나는 거네요.
네. 그쵸. 그쵸.
네. 사실 이번 작업에서 가장 큰 고생을 해주시는 거는 여기 우리 또 시트 작업해주신 대표님이시잖아요.
그쵸. 이제 대표님이 진짜 많이 고생하실 거예요, 아마.
천장은 솔직히 하루 이틀이면 가능한데 저 지금 전체 컬러 체인지는 한 최소한 2주 이상은 걸리지 않을까.
네. 2주. 그럼 우리 다시 우리 시트 작업하는 대표님에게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우리 대표님에게 넘어왔는데 우리 설빈 대표님께서는 거의 어떻게 보면 작업이 한 절반 정도 끝났다고 말씀하시는데, 그러면 지금 일단은 작업되어 있는 게 이 스웨이드 작업이랑 지금 헤드레스트만 저를 보여주시기 위해서 간단하게 작업을 해주셨는데, 저 헤드레스트를 차에 가져가서 한번 실내랑 한번 대조를 해보면은 좀 비교하기가 좋지 않을까 해갖고, 이게 지금 바깥에 있는 미드나잇 그린이 외장이 지금 어두운 그린인데, 와, 실내가 이 오렌지가 들어가면 외관보다 실내가 더 튈 것 같은데요, 대표님?
네. 네. 네네. 아, 그럴까요? 요런 식의 느낌이 되지 않을까.
와, 여러분 상상이 되시나요? 지금 뭐 안에 아무것도 없어갖고 실내에 그냥 헤드레스트만 갖고 와서 대조를 해봤는데, 지금 기본 블랙이었던 색상에서 지금 오렌지 색깔이 위에 대조를 하다 보니까 확실히 분위기가 밝아지는 듯한 느낌이 많이 들거든요.
예.
제가 이 실내 커스텀 다 끝나고 나면 썬팅도 실내가 잘 보이게 작업을 할 예정이라서 아마 이 오렌지 색깔로 실내가 전체가 싹 바뀌게 되면 밖에서 쳐다봤을 때 이 300c 외관이 아주 화려하게 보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laughs> 일단 시트랑 이런 큼지막한 부분이 뭐 작업이 끝나고 난 뒤에 그 다음 작업으로 이제 뭐 대시보드라던가 문자 패널이라던가 그런 작업이 또 들어갈 예정이겠네요, 대표님.
네네. 이 차는 지금 시트만 뜯어낸 상태고요.
그쵸?
지금 설빈 사장님이 지금 거의 다 끝났다고 얘기하는데 50%도 아니죠, 사실. 대시보드 내리는 일이 사실 이게 쉬운 일은 아니라서.
그쵸. 아니, 제가 아까 들어왔을 때 보니까 지금 이거 시트 밑에 부분인가요?
네. 아, 예, 예, 맞습니다.
네, 이 엉덩이가 닿는 이 시트 밑에 커버 부분인데 이것도 지금 작업을 계속 하고 계신 건가 봐요.
예. 네, 맞습니다. 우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먼저 하얀색을 먼저 올리고 나서 그 다음에 주황색을 올려야 이게 색깔이 제대로 발색이 되기 때문에 예, 그 작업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이게 전처리 단계가 첫 번째부터 저 오렌지 색깔까지 올라가기까지 총 몇 단계 정도가 올라가는 거예요?
일반 페인트 작업하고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예전에 저도 수선사 작업도 한번 하셨지만 그 페인트 작업이랑 약간 비슷한 면이 있어요.
네네네.
근데 도료 자체가 많이 다르기는 한데 어차피 이것도 샌딩을 해야 되고요.
네네.
차 같은 경우 상태가 많이 안 좋아서 가죽 복원을 하면서 가죽 복원을 한 부분을 다시 또 프라이머라고 하는 걸 또 올려주고요.
네. 네네.
그 위에다가 가죽 도료를 하얀색으로 올리고 그 위에 색깔 도료를 올리고 그 위에다가 이제 코팅을 해야죠. 코팅을.
지금 그러면 이 시트 작업은 어디까지 진행이 된 거예요, 대표님?
지금은 이제 프라이머를 올리고 지금 하얀색 올리는 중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주황색을 다시 올리고 그 위에다가 이제 코팅 작업을 또 해야죠.
네. 아, 코팅 작업까지.
예, 코팅 작업을 해야 이게 내구성이 좀 더 좋아지기 때문에, 그리고 윤기라든지 광도 조절을 이제 코팅 작업으로 진행을 하거든요.
네네.
그렇게 해서 작업을 하게 되면은 이제 완성이 되는 거죠.
그러면 지금 이게 시트의 부분 중에 하나인데 한 의자가 다 완성이 되려면 대략 기간은 어느 정도 걸리는 거예요?
네. 제가 아침부터 저녁까지 쭉 한다고 했을 때 아마 의자 하나에 하루 정도 걸리지 않을까요?
하루요?
예, 예, 맞습니다.
아, 이거 시트 하나 작업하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니네요, 대표님.
예, 맞습니다. 사실 일반 분들이 보시기에는 이게 뚝딱하고 이렇게 딱 나오는 것 같지만 사실 도색이나 이런 작업들은 굉장히 손이 많이 가요, 생각보다.
아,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시간도 많이 걸리고.
더구나 새 시트도 아니고 좀 오래된 시트다 보니까 더욱더 이제 작업하는 데 있어서.
네, 맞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거는 복원이랑 같이 해야 되기 때문에 많이 좀 상처가 난 부분들 같은 경우 다시 또 메꿔주면서 작업을 해야 돼요.
네네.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좀 시간이 좀 더 걸리죠.
아, 지금 이게 이탈리아에서 넘어온 그 오렌지 색상 도료예요?
네, 맞습니다.
이게 그러면은 그 조색이나 희석할 필요 없이 그냥 바로 올라가는 거예요? 아니면 또 다른 작업이 필요한 거예요?
여기다가 저희가 또 이제 첨가제 같은 걸 조금씩 넣어가지고 색깔은 이제 여기서 더 이상 변하진 않는데 여기서 물성을 조금 바꿔줄 만한 것들을 조금 추가해서, 예, 첨가해서 저희가 또 작업을 하죠.
아니, 제가 사실 촬영 들어가기 앞서서 대표님하고 좀 이야기를 좀 나눴었는데, 제가 알기로는 원래 300c 순정은 오리지널 가죽으로 알고 있는데 이 녀석은 지금 약간 인조 가죽인 것 같다고 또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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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인조가죽 같기는 해요.
네.
네.
이게 인조 가죽이 작업성이 조금 더 힘들다고 아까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예, 보통 그렇게 말씀 많이 하는데요. 그렇게 뭐 큰 차이는 없어요. 예, 그래서 뭐 작업이 어느 정도 되는데 이게 가죽이 인조가죽 같은 경우에 또 너무 얇은 것 같은 경우는 저희가 복원할 때 좀 많이 힘들어서, 예, 그런 부분에서 약간 좀 힘든 부분은 좀 있습니다.
아, 그쵸, 그쵸. 간단하게 또 대표님이 또 이제 도료도 왔고 몇 가지 작업을 이렇게 해서 저한테 보여주신다고 연락을 주셨는데, 아, 벌써 저는 이 그 스웨이드 작업이며 그리고 이 오렌지 색상으로 이렇게 도료가 올라간 모습을 보니까 아, 벌써부터 기대가 많이 됩니다.
네. 네, 힘들어요.
<laughs> 많이 힘들어 보이십니다. 사실 아까 제가 조금 일찍 와서 대표님 작업하는 것도 살짝 이렇게 보고 했었는데, 와, 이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뚝딱 하면 나오는 것 같은데 이게 워낙에 뭐 해야 될 작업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이 작업이 왜 단가가 비싼지에 대해서도 제가 한 번 더 극명하게 또 알 수 있는 <laughs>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네네. 예, 맞습니다.
제가 그리고 또 생각을 해보니까 사람들이 생각하기를, 아니 가죽 교체하는 거랑 이 염색으로 해가지고 색깔을 바꾸는 거랑 가격 차이가 얼마 없다고 하면, 아니 그럼 가죽 갈이를 하지 왜 너는 대체 왜 염색을 매기냐 라는 생각을 저도 한번 해봤는데,
네. 네. 그 도색 같은 경우 주로 하는 이유는 내가 좋아하는 색깔이나 뭐 그런 거를 따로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이제 가죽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색상이 정해져 있는 거기 때문에 그거를 다 맞춘다고 하면은 내가 좋아하는 색깔을 하고 싶다 해서 한다고 하면 도색 쪽이 좋을 것 같고요.
아, 그쵸, 그쵸.
그렇지 않고서 차가 좀 오래돼서 가죽 갈이를 해야 될 정도다 그러면은 가죽 갈이를 하시는 게 맞고요.
어쨌든 간에 개인 차주마다의 약간 좀 그냥 취향 차이네요.
예, 맞습니다.
예. 아, 자, 오늘 이렇게 또 더비개러지까지 방문을 해가지고 간단하게 도료와 그리고 작업대에 있는 작업물 그리고 300c의 실내 색상이 어떤 거로 들어가는지 이렇게 또 공개하는 시간까지 가져봤는데, 또 사실 저는 이 평택에서 김포 왔다 갔다 하는 거리가 사실 그렇게 가깝진 않거든요.
너무 멀죠.
길 막히면 2시간 반 정도 걸리는데 그래도 저는 이렇게 한번 올 때마다 <laughs> 너무 기분이 좋게 오거든요.
네.
<laughs> 근데 사실 모든 온갖 고생은 또 이렇게 대표님 두 분이서 맡아서 해주시기 때문에 저는 정말 믿고 이 300c 작업이 끝날 때까지 한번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언제든 돈만 주세요.
네. 잘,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아, 제가 또 떼먹진 않습니다, 대표님. 네.
알겠습니다.
또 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유, 걱정하지 마십시오.
자, 오늘도 영상 즐겁게 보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조태꾸알! 조태꾸알! 다음에 봐요. 통과!